이름이 직접 지셨다고, 거짓말 잡채라고.
그럼 말도 안 되는 거짓말. 근데 우리 집에서는 이걸 좋아해요.
네, 그래서 너무 맛있더라고요.
근데 먹으면 너무 맛있어.
눈빛 봤어, 저기?
어, 지금
눈빛이.
어, 눈빛이.
칼날 같은
느낌이 딱 오고.
카리스마 카리스마.
표정을 모르겠어.
알, 아, 잠깐, 알 것 같기도 하고.
제일 알 것 같은 거.
야, 치킨 먹어봐, 너. 일단 다른 것도. 근데 이 네 가지 음식이 평소에 많이 먹는 음식이에요?
네.
어.
진짜로. 이거는 내가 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았죠.
이거요? 이거 잠깐만, 닭날개 먹고 잠깐만 확 왔는데 지금.
처음 배워서.
음.
오,
어, 알 것 이걸
확실한 뭐 감이 왔어요?
닭날개요?
닭날개 도전.
닭날개 도전.
닭날개요?
아, 닭날개 어려울 텐데요.
어, 엄마.
야, 너무 티난다.
아까 말씀드렸지만 첫 음식을 따라서 저희가 멤버들이 낼, 낼 수가 있거든요, 돈을.
얘기를 할 때 바로 이것이 엄마의 요리입니다 하면서 찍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우리 엄마 요리는 이것입니다.
아, 이거를 골랐습니다.
이게 이거
어디 보자.
자, 자, 종혁 군. 이 요리를 고른 이유를.
네. 일단 이게 좀 껍질이 뭐 두껍고 좀 짜요 좀.
네. 네. 두껍고
근데 만약에 저게 짜고 맛이 없는데 저게 엄마 엄마가 굉장히
저게 엄마 거라면 굉장히 슬퍼하실 것 같은데.
선택을 잘해야
근데 지금은 되게 확신에 찬
확신, 네, 그럼요.
이거 이거 맛있어요.
근데 만약에
야, 너 되게 못돼 보여 지금.
저게 만약에 두껍고 짠 게 만약에 제 거라면 제가 좀 상처받지 않을까요?
사실 닭요리는 우리 착해. 에릭 씨가 만들었거든요. 비주얼은
맛이 없다는데.
그럼요.
어, 짜대는데.
받겠죠.
누군가 상처를 받는 거야.
자, 첫 번째 아, 닭날개 요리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신화의 손맛일지 엄마의 손맛일지. 하나, 둘.